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. 오늘은 볼 것은 촛불 집회 관련 수집품들입니다. 예, 박근혜를 하야라는 굉장히 큰 촛불 집회 많이 들고 나오셨죠. 그 촛불 집회 관련 수집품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예, 박근혜 퇴진하라는, 예, 그 다음에 정의당에서 갖고 나온, 예, 앞뒤가 똑같네요. 예, 박근혜 퇴진하라. 예, 새누리당 해체하라. 이게 나라냐? 굉장히 사람들이 이 말을 많이 했죠. 예. 박근혜 최순실 일당, 예, 예, 구속하라. 예. 그리고 또 하나, 예, 권력은 국민에게부터 나온다. 국민이 주인이다. 예. 조기 대선 즉각 퇴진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, 예, 이게 나라냐? 박근혜 퇴진. 어버이연합에서 뭐 계엄령을 선포하라, 예, 그런 것도 있는데요. 아직 찾지를 못해서 같이 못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이상 촛불 집회 관련 팜플렛이었습니다.